자, 에이엔을 이렇게 정적분을 정의했습니다. 이럴 때 일 번은 점화식을 구하고 이 번은 얘 부등식을 성립함을 보이고 그 다음 그걸 이용하여 얘 급수의 합을 구하라. 그럼 우리는 이 급수의 합을 일과 이를 통해서 표현을 해야 되겠지. 급수의 합이라기보다는 뭐야? 이거에 대한 부분합, n항까지 합을 위아래로 표현하다 보면 얘가 수렴하니까 문제를 냈을 거잖아. 자, 일단 천천히 일 번 합니다. 얘는 점화식 만드는 과정은 주로 어떻게 하는데? 부분적분을 하면 끝이 나잖아. 자, 부분적분을 딱 한 번 합니다. 그래서 미분할 것을 xn승, 적분할 걸 이엑스승으로 두면 엔엑스의 엔 마이너스 일승, 얘는 이엑스승이니까 에이엔은 어떻게 돼요? 여기에 n factorial 분의 마이너스 일의 n승은 놔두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고 곱하면은 x의 n승 이엑스승 영에서 이고요. 빼기 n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x의 엔 마이너스 일승 이엑스승 디엑스요. 자, 요거는 이제 계산하면 n factorial 분의 마이너스 일의 n승에다가 곱하기 얘는 이 넣으니까 이엔승 이엑스승 이의 이승 영 넣으면 영이니까요. 됐고 빼기 이건 그냥 갈로 치자. 빼기 요 놈을 이제 분배를 합니다. 이거 분배를 하면 어, n하고 n팩을 나누니까 여기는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 분의 마이너스 일의 n승에 얘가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x에 여기서 포인트 주면 엔 마이너스 일승 이엑스승이에요. dx. 힘들다. 자, 그러면 여기에 보면은 뭐야? 에이엔 마이너스 일은 여기 엑스엔 마이너스 일승 이엑스승이니까 여기가 엔 마이너스 일 팩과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돼야 되잖아. 그러면 여기서는 엔 마이너스 일 팩인데 위에는 n제곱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빼기 일로 하면은 여기가 더하기 되는 거 아니에요? 맞죠? 요 마이너스 일승하고 여기에 마이너스 일을 나누고 곱하면은 플러스가 되지. 그럼 요게 뭐가 돼? a의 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결과, 이제 일 번의 결과는 에이엔은 어, 맞죠? n factorial 분의 마이너스 일의 n승 이엔제곱 이의 제곱 더하기 a의 엔 마이너스 일이 되더라. 요게 어디에서 삼 번을 풀 때 뭔가 엄청난 힌트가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잠깐만 요거는 내려놓지 말자. 카피할게요. 복사.
잘라낼까? 됐죠? 요 점화식 이렇게 만드는 과정을 확인을 좀 해둬야 한다. 그 다음 이 번이 이게 어떻게 나오는지 좀 답답하잖아요. 자, 얘를 어떻게 나오는지 아마 이 과정이 좀 많이 힘들었을 거야. 나도 사실은 힘들었고. 자, 그냥 지울게요. 얘를 어떻게 하느냐. 일단 눈치껏 보면 이 이의 제곱이 나온다는 말은 x가 뭐다? 아, 이, 그 이의 x승에서 이를 넣었다는 얘기잖아요. 부등식은 이렇게 되고. 그래서 뭐라? 이 제곱 나오려고, 아, x 범위는 어디야? 현재 영에서 이 사이잖아. 그러면 이의 x승은 이의 제곱보다는 같거나 작고 일보다는 같거나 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 x승 대신에 이의 제곱을 넣고 이의 제곱 넣으니까 요게 적분의 형태로 표현이 될 거잖아. 그럼 적분에 표현되면 뭐죠? n 플러스 일분의 x의 n 플러스 일 승 되고 이 넣는 형태. 어쨌든 지금 현재 이 제곱이 나오니까요. 자, 합니다. 그냥 할게요. n factorial 분의 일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x의 n제곱 이의 x승 dx는 n factorial 분의 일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x의 n제곱 이제곱보다는 같거나 작을 거잖아. 그 다음에는 얘를 계산하면 여기가 n 플러스 일이니까 n 플러스 일 factorial 분의 x의 n 플러스 일 승 이의 제곱 영에서 이잖아. 따라서 얘가 n factorial 분의 뭐다? 이의 n 플러스 일 제곱 이 제곱 영 넣으면 영이니까 일단 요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식하고 나는 이 식하고 비교해서 누가 크다? 얘가 더 크다라는 걸 보이면 되지 않냐요. 지금 뭐야? 어떻게 이거를 확인했어요? 그냥 지금 당장 확인하는 게 아니고 나도 앉아서 풀어봤을 거잖아. 얘만 보이면 얘보다는 얘가 크고 이거보다는 얘가 크니까 증명이 된 거잖아. 아직까지요. 어, 서술을 하지 않았다고. 여러분들 문제를 풀고 있는 중. 그리고 문제 푸는 과정에서 왜 나왔는지를 여러분들 설명하고 있잖아. 요 놈을 증명하면 되더라. 자, 그러면 얘를 증명하는 과정은 얘를 동치 변형하는 거예요. 그럼 뭐 어때? 얘가 성립한다는 것은, 자, 다시요. n factorial, n 플러스 일 factorial 분의 이의 n 플러스 일 승 이의 제곱이고, 얘는 그대로 적게 삼의 n 마이너스 일 승분의 이 곱하기 이의 몇 승? n승 이 제곱인가? 맞죠? 이, 이의 n 마이너스 일, 이의 n승 이 제곱이고 삼의 n 마이너스 일 승이잖아. 양쪽을 동치 변형을 하고 있으니까 여기다 뭘 곱해? 이를 곱하고 얘를 이를 곱하면 이제 분자는 같다고요. 그래서 뭘 보이는 것 같아? 어, n 플러스 일 factorial이 뭐보다가 이 곱하기 삼의 n 마이너스 일 승보다는 얘보다 얘가 성립하는 것만 보이면은 이제 뭐라? 얘 증명이 끝난 거잖아. 오케이. 그리고 사실은 답을 서술할 때는 갑자기 뜬금없이 얘를 먼저 증명하자 하고 이렇게 서술을 해야 될 거야. 음, 오케이. 자, 그래서 요거 아, 앞에 점화식은 내가 카피했으니까 잠깐만요. 여기 넘어갈게요. 이제 n 플러스 일 factorial이 잠깐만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의 n 마이너스 일 승 이, 어, 이 곱하기 삼의 n 마이너스 일 승보다 같거나 큼을 증명하면 되는 거다. 뭐일 때? n은 일 이상일 때. 얘를 증명하면 되지. 혹시 내가 틀렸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잘 보자고. 음, 맞죠? 요거. 자, 이걸 증명을 어떻게 하는데? 계속 뜸들이고 있지? 뭘 한다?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한다. 그래서 첫째, n이 일이면은 이 느낌표가 일 넣으면 이 곱하기 삼의 영승이니까 같으니까 성립. 그 다음에 n이 k일 때 k는 일 이상이겠지? K 플러스 일 factorial이 뭐보다 이 곱하기 삼의 k 마이너스 일 승보다 같거나 크다고 가정. 그러면 이제 뭐 해야 되냐? k 플러스 이 factorial이 어쩌고 저쩌고 해서 뭐다? 이 곱하기 삼의 k승보다 크다는 걸 보이면 돼요. 그럼 어떻게 하나? 위에다가 뭐를 k 플러스 이를 곱하면 이 곱하기 삼의 k 마이너스 일 승에 k 플러스 이를 곱한 거고요. 얘가 뭐다? 이 곱하기 삼의 k승이 나와야 되니까. 그럼 이 곱하기 삼의 k승을 하면 여기가 삼분의 k 플러스 이가 되고요.
오케이. 그런데 여기 k는 뭐 이상? 일 이상이니까 k 플러스 이는 뭐 이상? 삼 이상. 따라서 삼분의 k 플러스 이는 일 이상이잖아. 얘가 일보다는 같거나 크니 안 곱한 게 더 같거나 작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 곱하기 삼의 k승이다. 따라서 k 플러스 일 그대로 이제 적는 거지. k 플러스 이 factorial은 이 곱하기 삼의 k승이더라. 따라서 뭐야? 수학적 귀납법에 의해 얘가 성립한다. 얘를 보였다고요. 자, 오케이. 자, 그 다음은 이제 얘가 성립한다. 증명했잖아, 이제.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서술할 때 뭐야? 여러분 어떻게 하는데? 갑자기 얘가 성립한다는 걸 먼저 적으시고, 이 이 번에서는. 맞나? 요걸 먼저 적으시고, 그 다음은 어떻게? 여기서 요 과정을 적으면 이제 x는 영에서 이 사이면 요거고, 얘가 여기 이 제곱보다 같거나 작다. 그 다음 요 놈이고, 이거에 의해서 얘가 성립합니다. 따라서 얘가 성립합니다. 이런 과정으로 적어야 한다고. 근데 먼저 실제로 문제 풀이는 일단 직관적으로 이걸 보여라고 하니까 요 과정을 해서 어, 요 놈과 요 놈이 누가 더 클까를 고민한다. 동시 변형하면 얘네 쭉. 그 다음에 얘 증명하는 걸 귀납법으로 증명하면 되더라. 어, 좀 바빠졌지? 자, 됐죠? 요 과정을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은 이제 삼 번 할 차례잖아. 자, 삼 번. 지웁니다. 우린 삼 번을 뭘 쓸 거냐면, 복사해 놨는 거 있잖아. 요놈. 이 점화식과 얘를 이용하여 얘 급수의 합을 표현할 거예요. 자, 어떻게 표현하느냐. 일단 여러분, 여기 무한대 가는 거 갖고는 우리 다루면 안 돼요. 부분 합의 극한이니까 얘는 어떻게 다뤄? 아, 얘의 극한이니, 얘, 맞죠? 쏘리, 쏘리. 무한급수니까 수렴 발산은 부분 합의 극한이 수렴하면 수렴한다. 발산은 발산한다. 자, 그럼 얘를 부분 합으로 표현해야 되니까 시그마 n은 영부터, n은 하면 안 되지. k는 해야죠. 자, k는 영부터 n까지. 아, 자, 여기 요놈이 일 이상인데 얘 영부터 시작을 해서 조금 고민이야. 자, 고민.
자, 우리 이거 바꾸기 위해서 엔 마이너스 일까지 한번 할게요. 그래야 항이 n개니까. 얘는 어, k factorial 분의 마이너스 일의 k승 이의 k승이야. 이거는 시그마 k는 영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요 식이 어디서 나와? 요 식이? 요 점화식에서 요거라고 비슷하잖아요. 여기서는 n은 일 이상이지. 됐나? 그럼 요 점화식이잖아. 맞죠? 잠깐만. 얘 넣으니까 이제 a의 k승 빼기 a의 k 빼기 일승이잖아. 이렇게. 근데 이제 고민이지. 얘는 일 이상에 시작하고 얘는 영부터 시작하니까, 자, 맞죠? 점화식이. 여기에 영 넣으면 말이 안 되잖아. 그래서 요건 일부터, 아, 좀 기분이 안 좋은데. 음, 일부터. 그냥 합시다. 여기 일부터 하고, 이거는 뭐, 그냥 이거는 어차피 급수니까 여기 일, 영부터 n까지 하고요. 일부터 n까지 한 후에 여기에다가 뭐야? 첫째 항 영 넣는 거를 여기에 대입하면 돼. 오케이. 자, 영 넣으면 얼마? 영 factorial 분의 영 넣으면 마이너스 일의 영승은 일이고 영 넣으면 일이고 이렇게 돼요. 아, 요거는 요 값이 일인 건 됐지? 자, 요 관계에서 이거에다가 얘를 뺀 게 뭐야? 망원경이니까 여기서 우리가 그냥 그대로 쓰면 돼요. 지금 여기서는 얘는 영부터 n까지로 했고, 맞지? 그 다음에 극한을 취하는데 영일 때는 요 식이 성립하지 않는 거잖아. an 빼기 요거는 성립, 일부터 시작하니까 영일 때는 따로 적은 것밖에 없어요. 그거는 이제 묘하니까 일단 확인만 한 거. 얘는 일부터 넣으면 이게 이웃한 두 항이 빼지니까 망원급수잖아. 쭉 사라지면 어떻게 돼요? an 빼기 에이 제로잖아. 어, 일부터니까 에이 제로죠. 잠깐만, 뭐야?
아, 문제가 없는 거지. 일 넣었으니까 에이 제로 맞잖아. 더하기 A. 이것도 에이 제로잖아. 에이 제로. 에이 제로는 따로 계산 안 했나? 이건 일이죠, 일. 자, sorry, sorry, sorry. 얘는 일부터 했는데 영부터 하니까 영 팩분이니까 일은 따로 하고요. 요게 에이엔 빼기 에이 제로야. 자, 그러면 일단 에이 제로를, 여기 에이엔이 필요하고 에이 제로가 필요하니까 일단, 자, 요식에서, 아, 내가 버벅거리고 있다. 자, 에이 제로는 제로는 저기에다가 제로 넣으니까 영 factorial 분의 일이고요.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n에다가 제로 넣으니까 이엑스승 디엑스니까 결국 뭐야? 이의 제곱 빼기 일이 돼요. 에이 제로가. 자, 따라서 계산하면 에이엔 빼기 이의 제곱 빼기 일 더하기 일이어서 얘가 에이엔 그 다음에 플러스 이 빼기 이 제곱이야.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에이엔의 극한이 필요한데, 자, 에이엔의 절대값을 취한 게 뭐지? 이거 아니에요? 에이엔의 절대값을 취한 게 밑에 거니까 얘는 n factorial 분의 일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xn승 이엑스승 디엑스야. 근데 얘는 뭐다? 이, 이의 제곱 삼분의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이잖아. 얘는 영 이상이고. 그러므로 얘 극한이 어디로 가? 영으로 가잖아요. 공비가 삼분의 이니까. 그러므로 에이엔의 절대값도 영으로 가. 그래서 답은 얘 극한. 얘 limit 취한 거잖아. 얘 limit 취하니까 뭐다? 이 빼기 이 제곱이 되네. 그래서 얘 극한값은 이 빼기 이 제곱이 답이 됩니다. 그런데 걱정스러운 건 있다. 정확하게 답이 딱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아마 요 톤으로, 요 투로 가면은 다 되니까 만약에 산수가 틀렸다면 여기서 여러분이 어, 교정을 좀 했으면 한다. 자, 일 번 요 점화식. 그 다음 이 번 풀 때 뭐지? 수학적 귀납부로 보이는 과정이 사실은 힘들어서 앞에서 한번 참조하는데 이거를 찾는 과정을 여러분이 해야 된다. 앞에 과정 설명한 거. 그 다음 귀납부로 보이고. 그 다음은 아, 얘는 급수는 뭐 n항까지 하고 여기는 영부터 n까지든 영부터 n 더하기 일이든 전혀 관계없어요. 여기는 첫 번째가 영부터 시작하는 요게 중요한 거야. 맨 뒤에 있는 것은 뭐다? 수렴하냐 안 하냐를 결정하고 수렴하는 값의 대부분은 요 앞에서 시작하니까 일부터 하는 게 영부터 하냐 일이냐에 따라 극한값은 확 달라진다고. 수렴 여부는 달라지지 않고. 그래서 이렇게 첨점, 아, 여기 첨가를 했잖아요. 이렇게. 알아서 잘 해 두시기를 바랍니다.